화성 봉담 봉담 수기리 59-21 전원주택 경매 물건에 대한 기본 권리 분석 안내입니다. 2016년에 준공된 건물로 한 개동 2층 구조의 전원주택입니다. 토지 면적 180.9평, 건물 면적 72.84평 규모로 1층과 2층 모두 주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세권과 저수지 인근에 위치하여 주거 환경이 양호한 것으로 보입니다. 감정가는 10억 4,836만 원이며 2회 유찰되어 최저 입찰가는 5억 1,369만 원입니다. 현재 주변 공장 시세는 9억 원대로 파악됩니다. 입찰은 8월 18일 수원지방법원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현장을 방문하였으나 점유자 및 소유자를 만나지 못하였고 정확한 점유관계는 확인이 필요합니다. 전입세대 확인서에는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관리비 체납 내역은 확인이 필요합니다. 유치권이 행사 중이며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존재합니다. 종합적으로 감정가 대비 매우 낮은 최저 입찰가는 매력적일 수 있으나 유치권과 대항력 있는 임차인을 고려하고 경매 입찰을 준비 중이시면 연락주세요.